안녕하세요. 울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마음 공부를 해왔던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마음 공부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왜 하고 계신가요? 자신이 믿는 종교로부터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어렸을 때부터 영성적 무릎의 답에 대한 갈망이 강하게 있으셨던 분들도 계실 것이고 마음이 힘들어서 시작하게 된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마음이 힘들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지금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을까를 꽤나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마음 공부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마음도 삶도 조금씩 바뀌어가는 걸 느꼈습니다. 평생을 외부 현실에만 목매어 살아가다가 명상을 하며 처음으로 내면을 들여다보기 시작했고 그동안 억눌렀던 상처도 하나씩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또 내면 아이 치유를 하며 마음이 정말 많이 좋아졌는데요. 아픈 기억들을 하나하나 안아주고 그 기억과 감정들이 풀려나갈 때마다 몸과 마음이 가벼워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참 신기하게도 외부 현실 세계도 좋은 방향으로 변해갔습니다. 내면 무의식이 외부 현실을 창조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저에게 이상한 목표가 생겼는데요. 무의식 속 억눌린 감정들을 다 수용하고 한평생 평온하게 살자. 마음 공부를 조금만 더하면 지금보다 더 좋아질 수 있을 거야 하며 명상, 알아차림, 감정 수용 이런 것에 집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마음 공부의 목표는 괴로움 없는 삶을 이루기가 되었습니다. 명상을 열심히 하다 보니 알아차림이 점점 더 명료해졌습니다. 명상이 정말 깊어지는 어느 순간에는 생각도 감정도 일어나지 않는 끝없는 고요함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내면으로부터 올라오는 어떠한 행복감에 벅차올라 눈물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럴수록 계속해서 알아차림의 고요한 상태에 머무르려고 노력했고 일상생활을 하다가 불쾌한 감정이 올라오면 얼른 알아차리고 감정 수용을 했습니다. 알아차림은 참 고요하고 평온했지만 불쾌한 감정은 너무 뜨겁고 괴로운 것이었기에 더욱더 감정을 분리해서 느꼈습니다. 머리로는 좋고 나쁜 감정은 없어. 모든 것은 사랑이야. 다 수용할 거야. 라며 불쾌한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저항하지 않고 가슴을 열어 인정해 주었지만 사실은 나 빨리 이 괴로운 감정을 수용하고 행복해질래. 이런 마음이 깊숙이 있었던 겁니다.
괴로움 없는 인생이 목표가 되다 보니 아주 작은 괴로움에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직도 많이 부족하구나. 그럴수록 고요함에 더욱 집착하고 계속 고요함에만 머무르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마음 공부의 길을 한참 동안 헤맸던 것 같습니다. 괴로움이 없는 삶을 꿈꾸며 열심히 달려갔지만 결국 그런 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영원한 행복, 영원한 고요함 같은 건 없습니다. 고요함을 인식한다는 것은 소란함을 인식한다는 것과 같습니다. 마음속에 소란함이 있기에 우리는 고요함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구의 중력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음을 전혀 인식할 수 없는 이유는 중력이 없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중력이 있음이 계속되다 보니 결국 중력이 있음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계속되는 중력이 있음은 결국 중력이 없음과 같습니다. 계속되는 고요함은 결국 고요함이 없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봄을 느낄 수 있는 이유는 겨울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항상 봄과 겨울이 함께 있기에 봄이 오면 봄을 느낄 수 있고 겨울이 오면 겨울을 느낄 수 있습니다. 봄이 겨울을 존재하게 하고 겨울이 봄을 존재하게 합니다. 그래서 겨울은 봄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리고 괴로움이 평온함을 존재하게 하고 평온함이 괴로움을 존재하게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재할 수 있도록 비춰줍니다. 육체를 지닌 인간으로 태어난 우리는 한 명도 빠짐없이 희노애락을 모두 겪으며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마음 공부를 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 괴롭고 힘든 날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물론 아픈 상처들을 마주하며 마음이 한결 편해지거나 삶의 형태가 변하거나 나를 올감했던 고정관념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어느 날은 기쁜 일에 웃고 어느 날은 괴로운 일에 울고 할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다른 형태의 더 큰 괴로움을 맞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차피 똑같이 괴로울 건데 마음 공부를 왜 해야 하는 걸까요? 그것은 괴로운 순간은 똑같이 오더라도 그 순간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괴로움이 너무 싫어 발버둥 치거나 도망쳤었다면 이제는 그 괴로움 앞에 무릎을 꿇고 나를 내어줍니다. 괴로움에 아무런 이름을 붙이지 않고 그저 그렇게 존재합니다. 너무너무 괴롭겠지만 왠지 모르게 고요합니다. 가슴이 아주 뜨겁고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생각에 눈물이 나오기도 하겠지만 이것은 사랑의 다른 이름임을 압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랑임을 압니다.
너무 식상한 얘기 같지만 아주 혹독한 겨울 뒤에 따뜻한 봄이 옵니다. 그런데 겨울을 맞지 않으려 계속해서 피해 다닌다면 세상은 겨울을 제대로 맞이해야 봄을 가져다 주지 하며 받아들일 때까지 폭풍우를 몰아칠 겁니다. 그러니 지금 혹시 마음이 힘드시다면 가슴을 탁 열어 맞이하십시오. 그래, 나를 뚫고 지나가. 완전히 너를 표현해봐. 모든 것은 다 지나가기에 고요함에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이름표만 다를 뿐 결국은 같은 것이기에 행복감에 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결국은 사랑이기에 괴로움이 싫어 몸부림칠 필요도 없습니다. 세상 앞에 무릎을 꿇고 그저 괴로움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잘 느껴보세요. 분노감이, 억울함이, 찬란함이, 죄책감이, 기쁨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그대로 존재해 보십시오. 그렇게 그대로 머물다 보면 나와 감정과 세상의 경계가 허물어질 것입니다. 모든 것이 사랑임을 알게 됩니다.